오늘은 우리가 7, 7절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이 말씀이 얼마나 무거운지 여러분 본문을 통해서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 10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초실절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은 곡물 추수해서 첫 이삭 한 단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첫 이삭이 아닙니다. 첫 이삭 한 단을 드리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첫 이삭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첫 이삭은 그분이 첫 열매세요. 그런데 그 뒤에 보시면 첫 이삭 한 단을 드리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한 단은 예수님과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룬 하나님의 아들들. 우리 계시록을 공부할 때 제일 제가 강조했던 것처럼 휴거될 하나님의 아들들, 하늘에 속한 자들, 빛의 생명들. 첫 이삭 한 단은 빛의 생명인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소개하고 있는가 하면 고운 가루라, 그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 13절 한번 보세요. 여러분 성경으로 그절 따라오세요. 여러분 13절에 보시면 소제가 나오지요. 소제. 소제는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 곡물 제사, 곡물 제사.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고운 가루 나오지요. 한번 한번 쳐보세요. 고운 가루. 이게 첫 이삭 한 단입니다. 첫 이삭 한 단의 껍질을 벗겨서 곱게 빤 것이 고운 가루예요. 그래서 14절에 보시면 떡이 나오지 않습니까? 고운 가루를 갈아가지고 떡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화제는 불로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불로 태워서. 그리고 그 뒤에 보시면 전제로는 포도주 4분의 1 힌을 쓸 것이며, 무슨 말인가 하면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으라 그런 말이에요. 고운 가루에. 그러니까 화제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소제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초실절이에요. 초실절. 그럼 소제로 드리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가 뭐겠습니까? 첫 이삭 한 단이라는 거예요. 첫 이삭 한 단. 그 한 단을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기름을 섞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빻아야 되지요. 곱게 빻아야 되는 거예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었다고 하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거룩한 성전이 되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에베소 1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들은 회개하고 성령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성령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인침을 받는 거지요. 종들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뒤에 우리 살펴보겠는데요. 그러니까 고운 가루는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으로 연합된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한 몸으로. 그들이 고운 가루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들이 나팔절에 휴거될 자들이에요. 그들이 빛의 생명이에요. 이런 빛의 생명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됩니다. 복음이 이해가 안 돼요. 복음이. 그리고 14절에 보시면 고운 가루와 또 다른 생이삭을 소개해놨어요. 우리 14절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생이삭 줄 한번 쳐보세요. 생이삭. 생이삭은 껍질이 벗겨지지 않는 알곡을 의미합니다. 아직도 많은 교회들은 알곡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알곡은 생이삭인데 생이삭은 불로 태워도 벗기지 않고 기름을 섞어도 섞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껍질이 안 벗겨졌기 때문에, 생이삭이기 때문에 고운 가루가 될 수가 없어요. 복음이, 십자가의 복음이 안 들어가요. 십자가의 복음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가슴으로 이해가 안 돼. 이게 생이삭입니다. 예수를 믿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구원의 표는 받았지만은 성령의 선물을 못 받은 자예요. 이것을 분명히 여러분 기억하시고 내가 지금 어떤 부류에 속해 있는가를 여러분 아셔야 돼. 내가 어떤 부류에 속해 있는가를 알면 주님의 추수 때에 내가 언제 추수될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이삭은 알곡이죠. 그래서 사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마태복음 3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건 알곡이 생이삭입니다. 이 생이삭은 후 3년 반 동안 대접 재앙을 당할 자들이에요. 후 3년 반 동안 대접 재앙을 당할 때에 이마에 인침을 받은 자들은 광야 피난처에 가서 보호와 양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상에 재림하실 때 시내산 스가랴 14장, 이사야 65장 천년왕국이 시작될 때 그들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 나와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뒤에 보시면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라, 태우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정이가 뭔가 하면 알곡이었는데 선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악의 열매를 맺은 자예요. 그들이 어떻게 된다고요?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교회에 알곡과 쭉정이가 엄청 많아요. 특별히 알곡보다도 쭉정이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앉아있는 교회는 오는 거예요. 왜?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니까. 그걸 머리로 이해가 돼. 가슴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쭉정이들은 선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악의 열매를 맺고 교회에 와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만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무섭지 않습니까?
생이삭은요, 성령의 선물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안 들어와. 지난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교회 3분의 1이 다원주의를 믿습니다. 예수 안 믿어도 다른 종교를 믿어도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옥 갑니다, 그 사람. 복음이 들려지느냐 들려지지 않느냐, 이것이 결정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복음이 들려지느냐 들려지지 않느냐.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것이 있다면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내 건강을 위해서 헬스클럽 다니는 거 아니에요. 내 신분을 깨닫고 내 신분에 맞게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마지막 시즌에 해야 될 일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닌 자들은 아, 가을 추수가 어떤 것인가를 분명히 알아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휴거되고 나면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런데 그 뒤에 보시면 14절 그 뒤에 보시면 떡과 볶은 곡식은 그럼 뭐겠습니까? 그렇죠. 고운 가루, 고운 가루. 생이삭은 알곡이지만은 떡은 첫 이삭 한 단을 곱게 갈아가지고 떡을 만든 거예요. 떡과 볶은 곡식은 고운 가루예요. 이 고운 가루를 볶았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불로 모든 죄가 태워지고 육신의 몸을 벗고 그리스도와 한 몸으로 연합되었다. 연합되었다. 그래서 첫 이삭 한 단이 된 겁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것을 아주 쉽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셨어요. 골로새서 2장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렐루야 아멘. 육의 몸을 벗은 것. 고운 가루는 육의 몸을 벗었대. 고운 가루는 육의 몸을 벗었대. 고운 가루는 세상의 무거운 짐을 벗었다는 거예요. 고운 가루는 세상에 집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고운 가루는 육신의 몸을 벗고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고운 가루다. 그래서 2장 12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할렐루야. 육신의 몸을 벗은 자들은 그분과 첫 이삭 한 단이 되어서 그분께 드려짐이 되었다. 드려짐이. 이것이 초실절의 비밀입니다. 그럼 11절 보세요. 본문 11절 함께 읽습니다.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그 단이라고 하는 것은 첫 이삭 한 단이에요. 그 단은 고운 가루입니다. 초실절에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이 흔들어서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초실절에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맞죠? 왜? 첫 이삭 한 단을 고운 가루와 함께 드리라고 했으니까.
초실절의 제물은 부활하신 예수님만 제물이 되면은 완전한 제물이 되지 않습니다. 1500년 전에 주님이 초실절의 계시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비밀이 완성이 되려면 예수님과 함께 한 단이 된 그들이 부활해서 함께 주님께 드려져야 돼. 그렇지 않으면 초실절이 완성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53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잘 보세요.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났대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무덤에서 나왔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실 때 잠자던 성도들이 일어났지만 나오지 못한 거예요. 성경이 만약에 그들이 먼저 나오면 성경이 틀린 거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기 때문에 나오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을 데리고 어디요? 거룩한 성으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많은 성도들을 일으키시고 그들과 함께 거룩한 성에 들어가셨대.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룬 첫 이삭 한 단에 한 단. 이것이 레위기의 말씀이 그대로 초실절에 성취가 되는 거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 사역하실 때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지요. 그리고 베다니의 나사로를 살렸습니다. 그들이 살다가 죽었어요. 이들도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함께 살아나서 살다가 죽어서 이천층으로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이 말씀이 레위기에 기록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대로 성취가 되었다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 혼자 초실절의 제물이 되었다면 초실절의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분과 함께 한 단이 하나님께 드려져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이번 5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대요. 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열렸답니다. 이 성소는요, 지성소가 아닙니다. 지성소가 아니고 성소의 성소. 지성소는 언제 열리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이천청 나팔절에 휴거할 때, 휴거될 때, 혼인잔치 열릴 때 그때에 지성소가 열리는 거예요. 성소가 열렸다는 거죠. 그러면 성소 앞에 뭐가 있습니까? 물두멍, 물두멍. 물두멍에서 뭐예요? 손을 씻는, 죄를 씻는 거예요. 죄를 씻은 자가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아무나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죄를 씻은 자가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것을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에서 해석을 해놨어요. 우리 히브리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죄의 문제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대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14장 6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자 아무도 없습니다. 어떤 종교도 구원의 길을 열어준 종교가 없어요. 11절 다시 보시면 흔든다, 제물을 흔든다 그랬어요. 흔든다는 것은 살아났다, 깨어났다 그런 말이에요. 잠자는 사람들을 흔들어서 깨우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저녁에 자다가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뭘 연습하는 거예요? 죽음을 연습하는 거죠. 부활을 연습하는 거예요. 첫 이삭 한 단은요, 고운 가루는요, 죽지 않습니다. 영원히 삽니다. 성도는 죽음이 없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습니다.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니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생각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나사로가 죽었는데 예수님은 죽었다고 말하지 않고 그가 잠들어 있다, 잠들어 있다. 근데 쟤들은 몰라. 왜 모를까요? 왜? 오순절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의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복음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 기름 부음이 임하지 않은 겁니다. 예수의 말씀을 이해가 못. 주님은 나사로가 죽었는데 잠들었대. 그래서 예수님이 깨우러 가신대. 하나님의 아들들에게는 사망이 없습니다. 사망의 권세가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죽거나 죽지 않습니다. 이것이 신비인 줄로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른 마음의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은 죄와 사망이 왕노릇을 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죄와 사망에서 해방됐습니다. 우리는 죽음에서 해방된 거예요. 죄에서 해방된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참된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는 방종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유는 제한된 자유, 제한된 자유. 내 마음된 자유, 그 제한된 자유. 사람들, 세상 사람들처럼 마음대로 놀지 못하고 그들처럼 enjoy하지 못하지만은 그들보다 훨씬 더 기쁨이 하나님의 아들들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세상에 매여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잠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세상을 벗어나서 살 수는 없습니다. 세상 안에 있지만 제한된 자유, 그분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지키면서 사는 자유, 그 말씀을 지킬 때에 얻는 기쁨과 희열을 느끼면서 사는 그 자유, 그 자유를 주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우리 로마 고전 15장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세 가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었대. 주님이 첫 열매가 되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죽기 전에 이미 죽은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있었지만은 예수님이 첫째, 첫 부활, 첫 열매가 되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둘째는 성도는 죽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죽음을 죽었다고 표현하지 않고 잠자고 있다, 잠자고 있다, 잠자고 있다. 왜? 우리 육은 죽었지만 영은 살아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영은 살아있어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아브라함은 주 안에서 살아있습니다. 이삭은 주 안에 살아있습니다. 야곱은 주 안에 살아있습니다. 우리도 죽으면 죽는 것이 아니라 그분 안에서 살아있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자는 자들, 복수를 쓴 거예요. 복수. 단수가 아닙니다. 자들, 잠자는 자들. 그럼 이들은 누구예요? 오늘 우리가 레위기 표현을 하면 첫 이삭 한 단에 한 단. 알곡이 아니에요. 고운 가루입니다. 고운 가루. 잠자는 자들, 그리스도 한 몸으로 연합을 이룬 고운 가루. 첫 이삭 한 단, 한 단. 그들은 죽음이 없습니다. 영원히 살 겁니다. 우리 고전 15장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왜 성경대로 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겠습니까? 예? 왜 강조하겠어요? 창세전에 하나님이 이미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겁니다. 창세전에 이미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무엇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를 살리실 것을 이미 창세전에 말씀하시고 계획하시고 그 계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이 이어서 소개합니다. 우리 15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스도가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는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시지 아니하셨으리라. 무슨 말이에요? 만일 죽은 자가 살아난 부활이 없다면 예수도 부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가 부활한 것은 그분과 한 몸으로 이룬 그들도 부활시켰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성경대로 창세전에 이미 주님은 절기를 정하시고 그 절기를 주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지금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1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 곡식단을 주 앞에서 흔들어서 바칠 것이며 주께서 너희를 반기실 것이다. 그의 안식일 다음 날 흔들어 바쳐야. 참 이게 그 개정만 있다 읽으면 조금 발음 좀 이상해지죠, 그죠? 보시면 유월절은 안식일 전날이에요. 네? 유월절이 뭐 하셨습니까? 십자가 지셨죠. 무교절은요? 안식일. 안식일에 뭐 하셨어요? 무덤에 계셨죠. 그리고 초실절은요? 안식 후 다음 날에 다음 날. 안식 후 다음 날, 안식 후 첫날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초실절 제물로 부활하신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안식 후 다음 날에 부활하지 않았다면 레위기에 기록되어 있는 초실절의 제물이 아닌 겁니다. 1500년 전에 기록한 초실절의 제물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분이 초실절에 안식 후 다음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1500년 전에 말씀하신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이 안식 후 다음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함께 읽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천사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언제요? 안식 후 첫날, 초실절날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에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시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언제 부활하셨다고요? 안식 후 첫날. 그래서 그분이 초실절의 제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말씀이 신약의 말씀으로 그대로 성취가 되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초실절은 추수한 첫 이삭 한 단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에요. 첫 이삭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첫 이삭 한 단, 고운 가루, 그리고 함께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에 많은 자들이 일어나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영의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증명이 안 돼요. 계시가 열리지 않으면 증명할 수가 없어. 누가 주의 말씀을 틀렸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첫 이삭 한 단이 함께 부활해서 주님 하나님께 드려졌다는 거예요. 주님이 직접 농부가 되셔서 지금도 일하십니다. 요한복음 함께 읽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농사를 짓겠다. 하나님이. 그분이 농부세요. 그분이 직접 농사를 지어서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짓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함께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아멘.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한 알의 밀알로 땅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죽어서 첫 이삭 한 단 많은 열매를 맺고 나오신 거예요. 바꿔 말하면 예수님 유월절에 하나님의 밀알에 대해서 죽으셨습니다. 무교절에 무덤이라는 땅에 묻히셨어요. 그리고 초실절에 어떻게 하셨다고요? 첫 이삭 한 단과 함께 무덤 문을 열고 나오셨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놀라운 비밀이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태어났지만 하늘에 속한 자가 아니라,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임을 기억하시면서 이 마지막 시즌에 죽어가는 생명들, 꺼져가는 그 영혼들을 이렇게 세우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